안녕하십니까, 조쿠나입니다. 오늘도 드로즈에 관한 얘기 하나 더 할까 합니다. 홍대였습니다. 저녁 무렵에 저랑 가수 박상민 형이랑 그리고 타투 잘하는 형 이렇게 세 명이서 저녁을 먹고 있었어요. 그날 하필이면 제 생일이라서 어, 상민 형이 갑자기 오늘 얘 생일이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그러니까 타투하던 형이 조용히 듣고 있더니 조용히 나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잠시 뒤에 드로즈 두 장을 저한테 선물을 해주셨어요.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드로즈를 선물 받았잖아요. 근데 그 드로즈를 입을 때마다 타투하는 형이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. 두 장 받았으니까 최소한 일주일에 두 번. 예를 들어 한 장 가지고 삼 일 입으면 거의 두 장 가지고 일주일. 그리고 한 장 가지고 일주일 입으면 뭐 사실 남자는 신체 구조상 한 장 가지고 어, 삼 일 충분히. 그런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선물을 왜 선물이라 부를까? 아, 선물은 선물을 고를 때의 그 어떤 설레임, 그리고 그 사람이 마음에 들어 할까 하는 어, 어떤 걱정과 기대감, 상대방에 대한 마음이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선물이 더 가치 있는 게 아닐까. 물론 현금도 좋죠. 그날 어, 상민이 형은 저한테 현금 백만 원 주셨습니다. 특히나 남자가 남자한테 속옷 주는 게 참 쉽지 않잖아요. 어, 그리고 씻고 나서 제일 먼저 입는 게 속옷이고 제일 먼저 생각이 떠오르게 되고, 그렇게 해서 이 드로즈를 많은 분들에게 좀 선물을 해줘보자 생각을 했던 거죠. 근데 이 제가 입는 이 드로즈는 더 편해서 더 많이 찾는 것 같아요. 참 이 선물이라는 단어가 영어로 하면 present잖아요. 이 present에 또 다른 뜻이 있더라고요. 현재. 그래서 지금 이 순간 현재가 선물이 아닐까. 자, 그리고 선물을 받으면 어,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잖아요. 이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는 게 얼마나 본인한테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참, 그리고 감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하나 더 생각나는 게 있는데, 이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깨끗한 물에 씻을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저는 정말 감사한 것 같습니다. 사실 주변에 감사한 걸 찾으려면 많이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내 마음먹기에 따라서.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. 음, 비록 전재산을 잃어버려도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잃지 않은 것이다. 선물과 감사하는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, 어, 박상민 형님이 또 왜 갑자기 여기서 등장을 하셨는지 그런 이야기도 나중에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어, 좋은 이야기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